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 맹인이 눈을 떴습니다. 맹인이. 오늘 제가 삼 부 예배 때도 맹인이 눈 뜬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맹인이 눈을 떴습니다. 자, 맹인이 눈을 떴던 곳은 에, 어디였냐면 에, 안식일이었고 에, 그리고 에, 회당이었던 것 같습니다. 에, 이 맹인이 눈을 뜬 사건이 벌어졌을 때 이 맹인이 어려서부터 아예 못 보는 것으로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 여러분, 조그만 동네는 소문이 금방 퍼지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소문이 전부 퍼져서 네 집 자식은 맹인이야. 아주 낙인이 딱 찍혀 있어. 그러니까 그 동네에서 소경이라서 그럴 수밖에 없으나 소경으로서의 그 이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너는 소경이니까 아무것도 못해. 여러분, 소경이 큰 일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소경 중에도. 누가 있을까요? 한번 대봐요. 소경 중에 큰 일을 했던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헬렌 켈러. 그러죠. 그 다음에 송인, 저, 저 송인 음악가가 있는데, 에, 우리나라보다는 이 유럽에서 유명한 여인이에요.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이거는 내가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른 거고 그 여자가 부른 거는 이거보다 훨씬 잘합니다. 그냥 내가 불러본 것뿐이야. 그런데 이 여인이 맹인이라는 한계 속에 그대로 있었다면 이 여인은 노래 못했을 거예요. 헬렌 켈러는 맹인뿐만 아니라 귀도 듣지 못하고 말도 못하는 사람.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눈이 안 보여. 답답할 거야. 귀가 안 들려. 귀를 딱 막아봐요. 귀가 안 들려. 아, 뭐, 말이 안 나와. 말을 못해. 참 기구한 운명이죠. 그런데 이 여인이 위대한 헬렌 켈러가 됐다는 거예요.
자기가 봉사라는 장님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었죠. 지금 이 사람은 이 동네에서 다 알아. 유대인들이 야, 너 옛날에 맹인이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러고 물어. 이 와중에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믿어지지 않으니까 눈을 뜬 사람이 앞에 있는데도 안 믿어져. 보고도 못 믿어. 어. 여러분, 믿음은요 어디에 있어요? 믿음이. 믿음이 어디 있는 걸 아는 사람. 믿음이 의지에 있다. 믿음에, 믿음이 생각에 있다. 믿음이 에, 감정에 있다. 믿음이 에, 혹은 에, 지성에 있다. 아는 것 지성에 있다. 어, 이런 식으로 많은 것인데 믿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믿음은 어디 있을까요? 마음에 있어요. 그래서 마음 문을 열면 예수님이 내가 들어가서 먹을 것이고 그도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믿음은 어디 있어요? 마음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눈으로는 봤는데 마음으로는 안 믿어지는 거야. 믿음이 없기 때문에. 어? 너무너무 궁금한 거야. 이럴 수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부모를 데려다가, 그 소경의 부모를 데려다가 묻습니다. 부모다가, 부모를 데려다가 어디 있는데? 없다. 몇 절에 있는가 봐. 여러분이 보는 성경하고 내가 보는 성경하고 좀 달라서 그래. 응, 응. 유대인들이 저가 소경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분명히 믿지 아니하고 봤는데도 못 믿어요. 여러분, 믿음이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이 있고 봐도 못 믿는 믿음이 있어요. 보고 믿는 믿음이 있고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있고 봐도 못 믿, 못 믿는 믿음, 또 보지도 않고 믿지도 않는 경우. 할렐루야. 봤는데도 못 믿는 거야. 그래서 그 부, 부모를 붙들어 붙대.
너희 말이 소경으로 났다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어 보느냐? 그러고 묻는다고. 그때 이 부모가 뭐라고 대답해요? 상당히 훌륭해요. 부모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우리 아들인 것은 것과 소경으로 난 것은 에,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되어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여기서 세 가지 부분이 있어요. 알 수 있어요. 이 부모님들이 일부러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그렇게 일부러 얘기를 했다 손 치더라도 모르는 게 사실이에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 체험한 자의 외에는 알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물도온 하인들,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위대한 역사를 바라보면서 물도온 하인들 외에는 알지 못하느니라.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적의 자리에 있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는 모른다. 부모도 모른다. 모른다. 두 번째, 이 사람의 원래 정체성, 원래 정체성은 소경이고 내 아들이고 쉽게 얘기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고 나면서부터 소경이고, 그러니까 우리 아들은 사람들한테 천시받고 병신 취급당하는 우리 아들이 확실히 내 아들이다라는 거는 가르쳐주는 거예요. 확실히 그의 운명을 확실히 얘기했습니다. 그의 운명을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의 운명을 확실히 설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그런데 보지는 못하였어도 자기 아들이 운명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아멘. 운명이 바뀌어버렸습니다. 부모가 그것도 안 거예요, 이제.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십시다. 그 부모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가 우리 아들인 것과 소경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이거 과거 운명을 정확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면서 나와요. 그러나 지금은 어떻게 되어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이거는 알지 못하되 지금은 누군가에 의해서 정상인 눈이 떴어. 정상이 된 걸 내가 알고 있다. 우리 아들이 완전히 인생이 바뀐 것을 내가 보고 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성경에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간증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위대한 역사를 일으킵니다. 반드시 눈만 가지고 얘기되는 것이 아닙니다. 손도 이럴 수 있습니다. 마음도 이럴 수 있습니다. 인생도 이럴 수 있습니다. 생각도 이럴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이렇게 바뀌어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도 한순간에. 그래서 그들이 너무 이상하니까, 믿음이 안 오니까 그 부모 말고 소경된 사람을 두 번째로 불러서 물어봅니다. 이에 저희가 소경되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십사 절에 이르되 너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리라. 우리는 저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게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소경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것은 아니 아나이다. 할렐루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눈을 뜬 건 사실이야. 사실이니까 어떻게 됐든 이 못된 인간들이 영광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여기 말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인데 그 예수님 앞에는 예, 얘기하지 못하게 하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라? 단 너를 눈에 뜨게 한 사람은 죄인이다. 신성모독 죄인이다. 예수가 하나님이 아니다. 이렇게 눈을 뜨게 만들고 이렇게 수없는 사람을, 죽은 사람을 살리게 만들어 놓고도 놨는데도 불구하고 이것들의 가슴이 안 열려 있는 거야. 메시아가 성경에 온다고까지 예언돼 있는데 예수님 앞에 마음이 안 열려 있는 거야. 지금 이 땅에서 가장 문제가 뭐냐면 예수님 앞에 마음이 안 열리는 게 가장 큰 문제야. 예수님 앞에 마음이 열리면 끝나버립니다. 열어버리세요. 열어버리세요. Open mind, open your heart to Jesus Christ. 할렐루야. 아멘입니까? 그러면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요. 할렐루야. 믿음은 어디 있다고 그랬어요? 마음에. 마음이 열리면 되는 거야. 마음이. 어. 그러니까 이들은 기적을 봐도 예수님 앞에 마음 문을 못 열고 못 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소경이 나는 그가 죄인인지 모르나 분명한 사실은 그분을 통해서 내 눈이 열렸습니다. 예수가 누구예요? 예수. 여러분 여기서 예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예수가 누구야? 예수가 누구야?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좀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세요. 예수가 누구예요? 예수가. 자, 보세요. 교회들마다 가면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틀린 말이 아니에요. 백 퍼센트 맞는 말이에요. 어? 자, 여러분, 이 세 소경에게 예수가 누구셔요? 나를 구원하시고 내 눈을 뜨게 하신 분. 너를 구원하시고 네 키를 크게 하신 분. 응? 그분이 나의 메시아가 아니면 나를 구원했고 내 눈을 뜨게 하고 나의 병을 고치고 나의 연약함을 만져주시고 그분이 예수가 아니라면 누가 예수라니? 그림에 나와 있는 영화배우 사진, 예수님처럼 생긴 거, 그게 예수님이에요? 성경 말씀 속에 나와 있고 그 성경 말씀 속을 믿으며 성경을 믿으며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살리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분이 예수. 내가 얼굴을 본 일은 없어도 나를 잡아 끌어주시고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고 나에게 느낌이 있고 감동이 있고 그분이 예수. 그러니까 여러분이랑 아무 상관없는 그분이 예수가 아니고 여러분 보고 이상한 짓 하는 장길자가 예수가 아니고 여기 계룡산에서 도 닦는다고 자기가 예수라고 얘기하는 그가 예수가 아니고, 그리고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 이 세상을 지배할 그 적그리스도가 예수가 아니고 나를 구원할 영원한 머리에 인치시고 나를 예수 안으로 들어오게 만드시고 나와 교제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이 예수여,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함께하시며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바로 여러분 마음에 계신 분이 예수여요. 아멘. 할렐루야. 여기 십칠 절에 대답하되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자가 되려 하나이까? 저희가 욕하여 가로되 너는 그의 제자라 제자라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여기서 그 소경이 너무도 답답하니까 얘기합니다. 눈뜬 소경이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어찌하여 말을 번복하라 하나이까? 어찌하여 이상한 소리로 유도하나이까? 저희가 욕하여 가로되 너는 그의 제자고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병신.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어디에서 왔어? 요한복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풍만하더라. 그분이 어디서 왔어요? 하늘에서 왔어요. 모세는 어디서 왔어요? 모세는 뭐야? 모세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 태어난 다음에 삼 개월 동안 죽을 뻔하다가 공주 아들로 들어가고 나중에 광야로 가고, 그 모세의 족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우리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마구간으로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오늘 이 시간 그 예수를, 그 주님을 다섯 번만 부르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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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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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도와주옵소서. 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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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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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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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 예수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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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카라와 카라와 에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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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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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르 에르 카라와 카라와 카라와. 예수님 감사합니다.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읽지 않았던 부분을 조금 설명하고 끝을 마치겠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창세 이후로 소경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하였으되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를 쫓아내어 보내니라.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창세 이래로 눈 뜬 것을, 아니 저 죄인의 제자는 눈을 떴는데 자기네는 모세의 제자래. 모세의 제자면 모세같이 홍해바다를 갈르든지, 모세 제자면서 아무것도 못하면서 병신들. 어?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맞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 아니면 여러분에게 믿음이 생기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기도응답을 주시지 못했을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은 누구만 찬양하세요? 찬양은 오직 예수님만. 예수님만 찬양하세요. 우리가 이, 이, 이 찬양을 부르다가 좀 잘못된 찬양이 있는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만, 예수님만 영원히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만, 예수님만. 요 두 번째 절이 틀린 절이에요. 그걸 부르면 안 돼요. 왜? 찬양은 예수님만 하는데 예수님이 사랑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나에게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근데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님만, 예수님만. 그러면 예수님 법에 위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죠? 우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를 베푸실 것입니다. 기적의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을 오늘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헌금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여! 자비하시고 선하시고 감사합니다.